우리 바로 앞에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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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
나이스.
뒤에 쏜다. 천천히 하자.
방금 삼 어시 먹은 거 실화야? 한 번에? 나이스. 여기.
야, 페이, 이, 자기장 온다! 자기장 온다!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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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봐야 돼. 저 붙어 있는데?
여러분, 자기장 옵니다.
아, 우리 앞으로 들어가야 돼.
어, 체크한 거야, 봤어. 이 번 핑 조심.
거기 말고
어, 저기도 봤어. 아까 전에 이 번 핑 쪽.
이번 핑 써야 돼.
이 이쪽 조심해야 돼.
이 번 핑 확인.
차 타봐 가자. 저기 뭐 출발.
오케이, 가자.
여기 거긴데 옛날에 숙자 형이랑 듀오 했을 때.
지금 지금 거기 삼 번 in circle이지. 자리 딱 괜찮은데?
어.
어, 거기 괜찮은데?
근데 내 앞에 사람 있어.
근데 오른쪽 조심해야 돼, 우리.
양각 양각.
차로 방어막 좀 만들었죠, 하나. 어, 나이스. 어우, 여기, 여기 들리면 돼.
하나 만들고 연막 하나 까놔. 옆 오른쪽에다 연막 하나 까놔. 앞에 우리 왼쪽이랑 앞에 봐야 돼.
현아, 여기 scouting scope 좀 한번 찍어줘, 이 번 핑.
어디?
이 번 핑 쪽. 아까 전에 너가 맨 처음 찍은데. 아, 여기 뛴다, 뛴다, 뛴다.
뛴다 뛴다 뛴다.
이 번 핑, 이 번 핑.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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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이 번 핑 기절?
아니야, 아니, 다른 데, 나 다른 데 보고 있어.
오케이. 이 번 핑 한번 찍어줄래, 현아? 우리 앞에, 우리 앞에! 이 번 핑!
확인 확인. 아, 확인.
나무 뒤에, 나무 뒤에!
나무 수류탄 까는 중.
어? 나도.
맞았겠다 맞았겠다.
야, 저렇게 안 죽네? 뭐 죽었는데? 제가 죽었나?
걔 팀이 죽었어 팀이 죽었어. 아니야, 다른 삼 번 핑에 있던 죽은 거야. 삼 번 핑. 역 이쪽도 조심 이쪽도 조심.
어, 여기 오른쪽, 어, 확인, 확인.
뛰어.
기절, 걔 기절. 연막 안에 기절.
하나 더.
하나 더.
오케이. 차 소리!
삼 번 핑. 확인. 앞에 삼 번 핑 삼 번 핑. 삼 번 핑 세웠어. 삼 번 핑.
내려다, 내려, 어. 여기 아직 안 끝났다. 이번 핑 아직 안 끝났어.